이거 진짜 한국은행에서 이렇게 위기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새빨간 거짓말 아닙니까? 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큰일 났습니다. 속보입니다. 자, 환율이 장중에 1480원을 넘어서 8개월 만에 최고 수준으로 올라갔고요. 그래서 뭐 외환 스와프까지도 가동을 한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1481원, 뭐 1482원 막 이렇게 돌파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계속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환율 큰일 났다. 그래서 제가 그래도 뭐 재테크 유튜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뭐 정치 얘기가 아니라, 자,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큰일 났기 때문에 이 환율 부분에서 자주 달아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아셔야 되는 이 금융 상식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좀 알려드리려고. 그다음에 오늘 또 한국은행에서 또 한국은행 총재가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야, 이거 또 약간 사람들이 오해할 수도 있겠구나. 곧이곧대로 그렇게 들으면 안 되겠구나. 한국은행에서도 또 이제는 오리발을 또 내밀으려고 하고 있구나. 그거를 한번 얘기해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원달러 환율 이거 차트 자주 이렇게 봐드리잖아요. 여기 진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여기 보이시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1470원에서 80원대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는 모습이 뭐냐? 결국에는 여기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거를 이미 1500원, 1600원 됐거든요. 저는 됐다고 보거든요. 여기 올라가야 할 환율을 어떻게든 잡고 있으니까 지금 여기서 지금 못 올라가고 횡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못 올라가게 안간힘을 쓰면서 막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2월 17일 장중에 지금 1482원까지 원달러 환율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 상승한 거를 막기 힘들다니까요. 4월 9일 날 지금 1487원 이렇게까지 올랐던 환율인데 <clears throat> 지금 또 이렇게 서서히 가고 있다. 근데 이게 또 안 좋은 거 뭐냐? 이렇게 계속 계속 횡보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지금 몇 달째예요. 지금 횡보를 쭉 하고 있는 모습이 왜 안 좋냐면요. 결국에 평균 환율이 올라가면서 이제 계약이 돌아올 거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뭐 원자재 계약하면은 그게 보통 뭐 한두 달로 하는 거 아니고 뭐 1, 2년, 길게는 뭐 5년 하나요? 하여간 연 단위로 계약을 하기 때문에 이제 다시 계약을 한다고 하면 이 높은 환율로 계약을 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당연히 이 원자재 값이 오르면서 물가가 오르겠죠. 그래서 그런 지금 위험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뭐 상승 원인이 뭐냐 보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의 주식 대량 매도가 있었다. 그래서 유가증권에서 약 3천억 원을 순매도를 외국인 투자자들이 순매도 쳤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달러 강세가 있다. 달러 인덱스가 98에서 98.33. 근데 이거는 솔직히 그간 지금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하면서 달러 인덱스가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뭐라고 해야죠? 인정을 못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쭉 여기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그냥 한번 제가 읽어드리면서 해드릴게요. 세 달에 7.2%가 7.20% 있잖아요. 환율이 빠졌어요. 여러분들의 돈 가치가요 7.2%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백날 5% 적금 준다, 4% 적금 준다, 많이 주네 해서 적금을 하면은 세 달 만에 7%가 여러분들 날라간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6달 만에도 7.12%, 그 다음에 5년 만에 35%가 날아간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 우리나라 원화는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이 휴지 하나를 못 삽니다. 이 휴지 하나를 못 사고, 휴지도 결국에는 원화로 사는 게 아니죠. 결국 이 휴지도 제가 매번 말씀드린 진짜 돈은 뭐냐? 달러로 사는 거죠. 달러로, 원화보다는 달러가 좋습니다. 달러로 이거 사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다 이거 수입품으로 만들기 때문에 달러로 사오는 거고요. 달러보다 진짜 돈은 뭐냐? 금이죠. 여러분들 제가 매번 말씀드려요. 금과 은이 진짜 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지금 경제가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한국은행에서 또 발언한 게 이게 주목이 되면서, 야, 그거 보고 또 제가 놀랐습니다. 참 그런 얘기를 한다니 참 걱정이 많이 든다. 그래서 한은 총재가 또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환율 위기 걱정 심해, 전통적 금융위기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요. 야, 이거 진짜 한국은행에서 이렇게 위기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새빨간 거짓말 아닙니까? 좀 걱정이 좀 많이 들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위기 맞거든요. 옛날에 여러분들 IMF 터지기 전에도 위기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위기가 터졌죠. 그래서 이창용 총재가 뭐라고 했냐, 지금 보면 환율 수준 인식을 보면은요, 원달러 환율이 1480원대에는 위기라 할 수 있고 걱정이 심한 수준, 그러니까 위기라고는 또 얘기했네요. 근데 걱정이 심한 수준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다만 금융기관 붕괴나 국가부도 위험의 전통적 금융위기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이미 저는 위기가 왔다고 보는데 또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게 조금 걱정이 된다. 그 다음에 고환율의 문제점은 뭐냐? 이 환율 상승 시에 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이다. 자, 환율이 10% 상승 시에는 소비자 물가가 약 0.3포인트, 0.3% 포인트 이렇게 증가를 한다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환율이 10% 오르는데 우리가 거의 뭐 대부분의 이 자원을 다 수입을 하는데 그게 원화로 수입 안 하잖아요. 달러로 수입하죠. 그러니까 이게 엄청나게 오를 텐데 이게 뭐 0.3%밖에 오른다는 건 이건 말이야 방구야 모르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고환율 지속 시 물가 상승, 소득 양극화가 심화되면서 사회적 갈등이 우려된다. 그래서 환율이 내년까지 유지될 경우 물가 상승률은 2.1%에서 2.3% 이 정도밖에 안 오른다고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이 정도밖에 안 오르면 말을 안 하죠. 그 다음에 환율 상승의 원인을 진단했거든요. 야, 이것도 골 때립니다. 자, 달러 강세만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국내 외환 수급 쏠림의 주요 요인이다. 돈 푸는 거는 절대 얘기 안 합니다. 자, 환율이 불필요하게 과도하게 오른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아닌데요. 지금 위기라서 오르는 것 같은데. 그리고 변동성 관리뿐 아니라 환율 레벨 이 수준의 조정이 필요하다, 이런 걸 강조했고요. 그다음에 국민연금의 역할론을 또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국민연금 쓰겠다 이런 얘기죠. 한번 보십시오. 한번 읽어볼게요. 자, 국민연금의 해외 투자가 환율에 미치는 영향이 과거보다 커졌다. 그러니까 서학개미랑 그다음에 국민연금 해외 투자 줄이겠다. 국장 투자해라, 이렇게 압박을 주는 거죠. 그다음에 해외 투자 시에 여기 나와 있죠. 거시경제 파급 효과를 고려한 운영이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환헤지 개시, 그다음에 중단 시점은 시장에 과도하게 노출되지 않도록 비공개성을 유지를 할 것을 주문했다. 야, 이거가 뭐냐. 환헤지 하겠다. 환헤지 하는데 몰래 하겠다. 몰래 해서 비공개성을 유지를 해서 국민들이 모르게 이렇게 하면은 모르겠지 하면서 환율 이렇게 마사지를 하겠다 이런 얘기죠. 아, 이것도 진짜 큰일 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환율을 막아보겠다. 위기가 아닌 것처럼 보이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향후 이 환류 시 원화 절상으로 수익률 저하 문제가 발생 가능. 절대 아닐걸요. 원화가 절상된다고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원화, 지금 원달러 환율이 너도 나도 다 오른다고 하고 있는데 어디 경제 박사님이나 이런 사람들이 원달러 환율 내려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요, 욕먹어요. 욕먹어. 지금 다 올라간 거라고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옆집 미용실 아줌마도 다 알아요. 지금 달러가 귀한 거 총재님만 모릅니다. 지금 달러가 귀한 거 원화보다 여러분들 막말로 진짜 제가 그냥 자 따져볼게요. 자, 원화, 자 보세요. 한번 좀 크게 봐야겠다. 카메라 크게 해서. 자, 여기 달러 있죠? 여기 달러. 여러분들 달러 받으실래요? 아니면은 이 원화 받으실래요? 선택해보세요. 당연히 달러죠. 저도 그렇습니다. 당연히 달러를 주지 누가 원화를 받습니까? 원화는 여러분들 진짜 경제 상식을 공부하셔야 되는데, 예전에 여러분들 그냥 이걸 들어드릴게요. 이 종이 화폐는요, 어차피 그 국가의 신용도, 그러니까 뭐 신용이라고 하죠. 신용에 비례하거든요. 근데 어디가 신용이 좋아요? 미국이 그래도 좋죠. 신용이 기축통화이고 신용이 좋고, 그다음에 예전에 여러분들 상품권 사태, 문화상품권, 컬처랜드 이거 사태 겪었었잖아요. 컬처랜드나 뭐 문화상품권 여기가 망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거 여러분들 상품권 갖고 있는 거 휴지조각 됐죠? 지금 원화가 그런 거예요. 원화가 상품권이에요. 상품권. 여러분들 이거 나라 망하면은 이 원화 가치는 진짜 이걸 못 산다니까요. 여러분들 휴지조각 된다니까요. 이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달러도 똑같아요. 제가 미국 국가부채 늘어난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키잖아요. 금이랑 은을 보셔야 된다. 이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다 이런 겁니다. 지금 이거 교육을 경제 상식 여러분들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서 존 버나드 유튜브 금과 은 이 시리즈도 전체 다 보세요. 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고 진짜 문제다. 이거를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크게 했고요. 그다음에 서학개미 책임론을 선긋기 했다는데, 그래서 개인 투자자만을 탓하는 것은 아니다. 뭐 이제는 또 언론에서 그다음에 서학개미들이 들고 일어나니까 약간 눈치를 보는 거죠. 그다음에 한미 성장률, 그다음에 금리 격차, 코리아 디스카운트 등 구조적 요인 존재가 있다. 이런 존재를 인정했고요. 그다음에 다만 구조 개선은 이 장기 과제, 구조 개선은 장기 과제고요. 단기적으로는 이 수급 조절이 정책 수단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다음에 대미 투자 관련한 입장을 보았을 때는 연간 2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가 원화 장기 절하를 초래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다음에 외환보유고 운용은 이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너무 태평한 것 같습니다. 너무 태평한 것 같고 지금 위기인데, 물론 우리가 흔들릴까봐 그렇게 이 언론 앞에서 위기가 아니라고 했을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스탠스나 이런 거 하는 거 봤을 때는 위기가 아니라고 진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여기 뉴스에서도 보면 고환율 상황, 그 다음에 유동성보다는 여기 나와있죠. 해외 증권 투자 등이 더 크게 작용했다. 고환율 상황이 유동성, 이 돈을 푸는 것보다는 여러분들 해외 증권 투자, 서학개미들이 더 크게 작용을 했기 때문에 고환율 상황이 온다, 이런 식으로 인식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M2 통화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다. 통화량이 돈을 그렇게 많이 푼다 이거죠. 그래서 4,430조 사상 최대치로 돈을 풀고 있는데 이게 유동성 문제가 아니라 서학개미 때문이다 이렇게 핑계를 하고 있지만, 서학개미들은 요즘 줄어들었거든요. 저번 주만 해도 서학개미의 이 투자가 77.35%, 77.35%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3,373억 원이 감소를 했다고 하거든요. 지금 보면 여기 나와 있죠. 정작 해외 투자는 전주 대비 77.35% 감소를 했고요. M2 통화량은 매달 사상 최대치를 경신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미국의 금리 인하로 달러 가치, 이 달러 인덱스는 98까지 떨어졌습니다. 더더욱 이 변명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은행은 변명할 게 없어요. 그런데 계속 변명을 하고 있다. 그리고 남 탓을 하고 있다는 게 정말 걱정입니다. 이게 위기인데 또 위기가 아니라고 우리가 느낄까 봐 더 걱정이고요. 그다음에 더 제가 걱정되는 거는요. 한국의 10년 국채금리 있잖아요. 10년물 국채금리가 3.3%예요. 이게 마에 이 3.5가 넘어가면은 진짜 그때는 금리 인상을 해야 되거든요. 금리 인상 안 하고 못 배깁니다. 근데 이제 3.5까지 이제 넘어가면은 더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이 상승세가 가팔라요. 지금 보면 1년에 19%나 올랐다는데, 그래서 앞으로 이게 지금 올라간다고 하면은 아마 진짜 한국은행은 큰일 나지 않을까, 아니 우리나라 경제가 큰일 나지 않을까 조금 걱정이 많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제가 매번 말씀드리자면 지금 2018년에 이 7년 전에 7,530원이 7달러였고요. 그다음에 지금 최저시급 1030원이 7달러예요. 그러니까 7년 전 이나 지금 7년 전에 7,500원이 지금 10,000원이란 얘기예요. 1달러, 그러니까 7달러, 달러가 똑같아요. 가치가 똑같다. 그러니까 7년 전보다 최저시급이 이제는 오르지 않고 동결됐고 이제는 떨어지기까지 하려고 하고 있다. 저 지금 1,500원 가려고 하니까 이제는 떨어질 거거든요. 지금 7년 전보다. 이렇게 되면 진짜 여러분들이나 저나 이 삶이 박살 나는 겁니다. 지금 왜냐? 7년 동안 우리가 물가는 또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지금 7년 동안 여러분들이 드시는 뭐 김치찌개나 부대찌개나 뭐 이게 뭐 9,000원짜리가 막 12,000원, 13,000원, 14,000원 이렇게 됐죠. 그다음에 딸기우유가 아니라 이 바나나 우유 이렇게 큰 거 있잖아요. 이렇게 통으로 된 거. 이게 뭐 7년 전에는 예를 들어서 1,000원이었다고 하면 지금은 뭐 1,600원, 1,700원 이렇게 하죠. 이렇게 올랐습니다. 우리의 지금 월급은 오르지 않았는데 그렇게 올라가고 있다. 그러니까 삶은 얼마나 팍팍해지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영업자들이 다 망하는 게 다 그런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전문직 이 회계사도 지금 보면 수년 공부해서 합격했는데 편의점 택배 알바를 뛴다고 합니다. 회계사들이. 야, 이거 참 전문직에 지금 꽃이라고 하는 회계사 뭐 변호사 뭐 이런 데 있잖아요. 회계사도 힘들다고 하면 대체 우리 같은 소시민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조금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왜 이 전문직들이 왜 몰락하고 있는지 그거는 다음에 제가 자세하게 이거 달아드리고요. 그다음에 중앙부처 공무원들도 월급을 밀린다고 합니다. 야, 중앙부처 공무원인데 월급이 밀렸다고 지금 이렇게 블라인드에 글을 올렸거든요. 야, 이거 봤을 때도 참 걱정이 좀 많이 된다. 이제는 하다 하다 이제 공무원 월급까지도 밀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나라가 망하면요, 공무원이고 뭐고, 물론 공무원은 잘리지 않겠지만 월급이 줄어들어요, 공무원들도. 그 다음에 베네수엘라 있잖아요. 베네수엘라가요, 나라가 망하니까 이 경찰관 월급이 2달러인가 1달러라고 이렇게까지 떨어졌거든요, 월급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아까 말씀 드렸죠. 7년 전이랑 지금 똑같다니까요. 지금 월급이 최저시급이 이게 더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제 원달러 환율이 1,500원, 1,600원, 2,000원 이렇게 가면 여러분들의 최저시급, 저의 월급 그게 줄어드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은 가난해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런 원달러 환율의 상승은 중소기업한테 엄청나게 큰 타격을 줄 텐데, 지금 뭐 조사에서는 만족 플러스 매우 만족이 73.6%다. 이게 만족하신다고요? 중소기업이 73%가 정부 정책에 만족한다. 그리고 최고는 R&D 예상 복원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과연 만족할 수가 있을까? 그래서 좀 더 기사를 읽어보니까 속내를 드러냈더라고요. 이게 겉으로는 만족한다고 이렇게 했지만 결국에는 경영 부담이 뭐냐? 1순위가 고환율 때문이다. 이 환율 때문에 지금 죽겠다 이거죠. 이거 지금 중소기업 죽게 생겼어요. 지금 50.7%가 여기 고환율 때문에 원자재가 급등할 것 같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재 물류비가 급등 때문에 지금 고환율 때문에 힘들어질 것 같다. 그 외에는 뭐 인건비나 뭐 이런 거 있는데 이것도 다 뭐 차치하고 고환율 때문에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유가 있잖아요. 우리 휘발유 가격이 1,700원이 넘어갔어요. 이제는 1,800원 넘어갈 것 같아요. 이 국제유가는 지금 5년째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이 왜 기름값이 올라가는지 이해를 못하겠다. 환율 때문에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거 지금 점점 큰일 나고 있는 지금 상황이다. 그리고 한국 경제의 최대 위기 요인이 뭐냐? 저성장 고착화. 이것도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우리나라가 뭐 IMF가 안 오더라도 이 외환위기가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앞으로는 계속 내려갈 거다. 그러니까 일본처럼 갈 거예요. 베네수엘라가 안 돼도 일본처럼 잃어버린 30년, 잃어버린 20년 이렇게 갈 겁니다. 저성장 고착화되고 있습니다. 왜냐? 저출산 고령화 때문에 인구 위기가 발생하면서 성장도 이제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자영업자들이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고령화 시대예요. 예전에 20년 전에 평균 연령대랑 그때가 30대였거든요. 지금은 평균 연령이 40대 중반입니다. 40대 중반이고 노인 인구가 지금 1000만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소비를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누가 늦게까지 술 먹고 놀고 토하고 그럽니까? 2030 세대가 그러잖아요. 근데 2030 세대는 돈이 없고 그다음에 이제 실업자들도 매번 계속 더 많이 생기니까 4050 세대들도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영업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어찌됐든 악착같이 여러분들 뭐 금과 은을 모으시든 아니면 ETF로 주식을 모으시든 아니면 배당주로 어떻게든 이 퇴직금을 배당주로 넣어서 버티시고 알바를 하셔야 돼요. 알바. 괜히 내가 뭐 사장을 하겠다 해서 이것도 다음에 얘기해드려야 될 텐데 자영업 하겠다 하면은요 죄다 망합니다. 진짜. 왜냐? 지금 저성장 고착화, 사람들이 돈이 없어요. 가게가 돈이 없으니까 지금 힘들어지는 거죠. 중소기업 뭐 비용 부담 완화 중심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내년도 지금 정부에서도 이 핵심 정책, 이 정부한테 요구하는 게 뭐냐, 금융 세금 부담 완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환율이나 낮춰달라고 하세요. 환율이나 원자재 수급 안정화나 시켜달라고 하세요. 제발 여러분들 좀 큰일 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근데 그 걱정이 되는 게 지금 원달러 환율도 걱정이지만 원 위안화 있잖아요. 위안화가 제가 예전에 이 뭐라고 해야죠? 비야디나 이런 거 중국 주식 살 때는 한 170원? 170원에서 180원 사이였는데 지금은 210원이 됐어요. 야, 어마어마하죠? 지금 보세요. 여기 세 달 사이에 8%가 올랐고요. 6달 사이에 9%가 올랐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이 다이소랑 쿠팡 이런 데 죄다 중국산 택가리에서 갖고 오잖아요. Made in China. 쿠팡에서 특히나 중국산 택가리에서 파는 이런 샐러드 많잖아요. 그러면은 그 가격이 이 위안화 때문에 오르는 거예요. 210이 됐다니까요. 예전만 해도 여기 170 정도 됐던 게 이제는 210이 됐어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게 몇 프로 오른 겁니까? 거의 5년 만에 25%가 올랐어요. 이것도 이제 물가 상승으로 반영되겠죠. 우리가 중국에서 엄청나게 수입을 많이 하니까. 그리고 어떤 무식한 사람이 중국이랑 뭐 거래를 안 해야 된다. 왜냐? 우리가 무역 적자가 많이 나기 때문에. 아니 이런 경제를 모르고 무식한 소리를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 무역 적자라는 게 내가 수출하고 내가 받으니까 이거를 상계쳐서 나오는 게 적자가 나는 거잖아요. 왜 적자가 나겠어요? 우리가 수출이 좀 모자라고 수입을 더 많이 했으니까 그러겠죠, 중국한테. 근데 수입이 왜 많아졌겠어요? 이 환율 차이 때문에 수입액이 많아져서 이렇게 늘어날 수도 있겠죠. 근데 적자기 때문에 중국이랑 아예 거래를 안 하고 미국이랑만 해야 된다.
제발 그런 이 환율 얘기나 우리가 좀 고차원적인 얘기를 하는데 무식한 소리를 좀 하지 마셨으면 좋겠다. 진짜 걱정이 많이 됩니다. 자, 경제 상식이 이제 있어야 되거든요. 이 환율이나 이렇게 올라가는 걸 봤을 때 경제 상식이 있어야 우리가 어떤 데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자산을 지킬 수가 있어요. 이게 뭐 투자 수익을 올려서 부자 되는 게 아니라 지금 가만히 있으면 가난해지니까 우리가 어떻게든 생존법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이게 달라요, 여러분들. 이 투자로 돈을 번다는 목적이 아닙니다. 지금은 이제는 생존을 해야 된다. 그런 식으로 지금 바뀌고 있고요. 그다음 외환당국은 계속 모여서 뭐 긴급 회의를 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뭘까요? 휴일에 막 맨날 긴급 회의를 하는데 그만큼 위기라는 얘기죠. 그만큼 위기가 다가왔다는 얘기고요. 그다음에 지금 코인이 4억이 있고 그다음에 월소득이 8천만 원인데도요. 국가가 억대 빚을 갚아줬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게 새출발 기금 감사 결과 뭐 이렇게 해서 금융위의 대응 요약을 보니까 지금 월소득 8천만 원인데 채무 2억 원을 감면해주는 이런 사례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상자산이 지금 4.3억 원, 4억 원 이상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채무 1.2억 원을 탕감을 해줬다는 이런 사례가 있다. 야, 이거 돈이 다 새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도적적 해이를 위해서 심사 기준을 강화하고 뭐 이런 걸 한다는데, 제발 좀, 돈을 그만 좀 뿌려야 되는데 좀 걱정이 됩니다. 이렇게 자산 은닉해놓고 가상자산으로 은닉해놓고 다 파산 내고 탕감 받으면은 완전 개꿀이죠. 이런 사람들은 완전 개이득이죠. 참 걱정이 많이 된다. 우리 같이 열심히 살아도 대체 뭐 할까, 그런 지금 상황까지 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돈 좀 그만 좀 뿌렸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환율이 지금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는데, 그리고 대한민국의 원화 가치가 미친 듯이 폭락하고 있는데 왜 자꾸 이거 원화 가져가세요 왜 이렇게 하나요? 원화 이거 왜 이렇게 가져가라고 해요? 지금 가치 있을 때 빨리빨리 뿌려서 생색내기, 이거 나중에 이제 가치 없어지면은 생색 못 내니까 지금 빨리 생색 낼 수 있을 때, 이거 휴지 살 수 있을 때 생색 내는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 걱정이 좀 많이 된다. 이거 소득과 상관없이 1인당 30만 원씩 내년 1일부터 지급. 야, 진짜. 그리고 폐업 자영업자 체납 세금 5천만 원까지 소멸시켜준다. 야, 민생 안정한다고 하면서, 아니 그냥 누가 지금 뭐 자영업 하라고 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렇잖아요. 자영업에서 돈 많이 벌면은 또 그거 세금으로 낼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지금 뭐 이렇게 폐업했다고 해서 5천만 원 또 탕감을 해주면은 참 열심히 진짜 우리 같이 회사 다니고 열심히 돈 모아서 어떻게든 뭐 미국 주식을 사든지 아니면 뭐 ETF를 사고 그다음에 금과 은을 투자해서 어떻게든 좀 자산을 지켜보겠다는 사람들은 얼마나 허탈할까, 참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러면 또 안 되는데 이렇게 돈 뿌리기를 남발하면서 생색내면은 그만큼 원화 가치가 떨어질 텐데 진짜 너무 걱정이 많이 된다. 그 다음에 대외 변수는 뭐냐, 지금 대내 변수는 제가 좀 알아봤잖아요. 대외 변수는 지금 일본이 금요일날 금리 인상이라는 이런 이벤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30년 만에 이제는 금리 인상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면서 이 엔캐리가 아마 청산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글로벌 그러니까 엔화로 빌려서 해외로 이렇게 투자했던 자금들이 이제는 다시 일본으로 들어가게 생겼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 올려드렸죠. 그거 쭉 보시고 공부해 보세요. 지금 설명하기가 기니까. 그래서 글로벌 자금들이 이제 일본으로 회귀하고 그다음에 원화가 추가 유출이 불가피하다. 그러니까 엔캐리 자금이 뭐 추산하면 최소 900조에서 3경원이나 될 거라고 하고 있거든요. 이게 일부 자금만 이동을 해도 원화 가치가 폭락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외국 환시장에서 이제는 환 공격을 원래 엔화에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하니까 엔화가 강세가 나올 것 같으니까요. 이 환 공격이 원화로 몰린 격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화가 단기적으로 그렇게 올라간 지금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돈은요. 한번 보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해드립니다. 자, 원화도 아니고 달러도 아닙니다. 진짜 돈은요, 금과 은이에요. 지금 금과 은. 지금 그리고 금과 은이요. 지금 보시면 신고가로 요즘 날아가고 있어요. 금도 신고가로 날아가고 있고요. 은 선물은 지금 66달러가 넘어가면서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고요. 한 달 사이에 30%가 올랐어요. 이거 미친 겁니다. 이거 뭔가 위기가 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미국에서도 고용률이 안 좋게 나왔다고 하는데, 그리고 금이 지금 여기 나와 있죠. 한 달에 5.8% 올랐고요. 1년에 64%, S&P 500보다 훨씬 많이 올랐어요. 이거는 뭔가 진짜 이 탄광 속 카나리아라고 하죠. 이게 뭔가 위기가 오는 거를 금과 은이 알려주고 있는 거 아닌가 저는 걱정이 좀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 돈은 금과 은이라는 걸 매번 말씀드리고요. 제가 금모으기 운동 한다고 했잖아요. 저 금 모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금모으기 운동 제가 링크 올려드릴 거예요. 금이랑 은 모으기 운동, 그리고 은 투자는 여러분들 세금 때문에 실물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지금 뭐 쿠팡이 비싸네 뭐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가격 보세요. 가격 제가 이거 캡처한 거 한 몇 주 전에 캡처한 건데 지금 계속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품 보기 왼쪽에 제 거 영상에 왼쪽에 제품 보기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 옆에 링크 뜨거든요. 이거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요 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금과 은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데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켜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한 번씩 이거 클릭해 주셔서 그냥 시세만 보시던지 아니면 사주시면 저한테도 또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들어가셔서 뭐 다른 거 사주셔도 어떤 분이 피아노, 전자피아노 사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도움이 되니까 여러분들 다른 거 사주셔도 도움이 되니까 꼭 부탁드립니다. 진짜 여러분들 환율이 너무 많이 걱정되고요. 그다음에 다음에는 지금 한국은행에서 숨기고 있는 사실이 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도 다음에 제가 PF 부실이랑 이런 거 해서 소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